네, 이번 시간에는 10번째 시간으로 metrics와 Jacobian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은 Grid generation에서 등장하는데요. 우리가 전통적인 FDM 기법을 쓰면 격자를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쪼개죠. 그런데 만약에 이런 airfoil의 외부 유동을 풀 때 이렇게 격자를 네모 반듯하게 잘라버리면 이렇게 airfoil 안에 격자가 들어오는 문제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 boundary에 격자점이 위치하지 않죠. 그래서 이 상태로는 이런 문제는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좌표계를 새로 잡아줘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xi라는 변수가 일정한 contour를 하나 만들고 여기에 직교하는 또 이런 에타 변수가 일정한 contour를 만들면 결국에 이 좌표계를 다시 펴서 이제 원래 FDM 기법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요 네모 반듯한 격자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XY라는 physical한 도메인에서 이런 크사이 에타라는 computational domain으로 좌표를 변환해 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원래 round over round x, round over round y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던 편미분 방정식들이 round over round xi, round over round eta 이런 식으로 computational domain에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좌표 변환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시간은 변환되지 않는다고 보고 2차원 공간만 따져보면 xi를 이렇게 xy로 표현하고 에타를 또 이렇게 xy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round over round x는 chain rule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크사이에 대해서 한번 미분하고 에타에 대해서 한번 미분하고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가 있죠. Y에 대한 1계 미분 역시 크사이에 대해서 한번, 또 에타에 대해서 한번 미분, 이런 식으로 나눠줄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보시면 x, y 미분에서 크사이 에타 미분으로 바뀐 걸 볼 수가 있고, 여기에 좌표계 간의 미분 관계를 나타내는 새로운 term이 등장했는데 그 term들을 metrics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xy 좌표에서 xi 에타 좌표로 바꿨을 때 요 metrics가 등장했는데, 이거를 반대로 변환을 해보면 metrics뿐만 아니라 이제는 또 Jacobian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요 Metrics Jacobian 상호 간에는 일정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 관계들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이렇게 한번 가보면 이제는 x에 대해서 크사이 에타가 독립변수가 되죠. 이때 xy 공간에서 x방향의 속도 성분을 u라고 놓으면 u의 변화량은 또 이렇게 쪼갤 수가 있고, 그러면 요 round over u, round u over round xi를 x에 대해서 한번, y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chain rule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에타에 대해서도 x에 대해서 한번, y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식을 이제 행렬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이 행렬 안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지금 원래 구하려고 하는 값은 요 우변에 있기 때문에 역행렬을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Crammer's rule에 따라서 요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분모에는 행렬의 determinant가 오게 되고요. 분자에는 요 칼럼이 첫 번째 칼럼으로 들어오고 원래 값을 써주면 완성이 됩니다. 이때 분모의 determinant를 Jacobian이라고 하고 이렇게 나타내죠. 이렇게 되면 round u over round x는 j분의 1이고 여기에 cross로 곱해서 빼준 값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clears throat> y에 대해서도 똑같이 해볼 수가 있는데 굳이 유도하지 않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x에 대한 미분 결과값을 다시 한번 써보면 이번엔 y에 대한 미분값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원래 구하려고 했던 거는 1계 미분이었기 때문에 u를 날려버리면 우리는 원래 구하려고 했던 요 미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역시 x, y에서의 미분값을 computational domain으로 넘겨서 크사이와 에타의 미분으로 변환을 했죠. 그리고 이때 Jacobian이 개입을 합니다. 그러면 최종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했던 변환은 이렇게 갔던 방향이었고 두 번째는 반대로 왔죠. 첫 번째에서 우리가 얻었던 관계식은 두 번째 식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 metric과 Jacobian을 매개로 해서 일정한 관계가 성립합니다. 그리고 역방향으로는 똑같은 걸 구했는데 이때는 Jacobian이 등장을 하고 이때는 여기가 에타가 되고 이렇게 되고 y는 네, 이렇게 돼서 지금 1번하고 2번식이 같기 때문에 여기서 관계가 등장을 하죠. 이제 그러면 어떤 관계를 할 수 있냐면 요 metric은 지금 요 값, 요 metric과 요 Jacobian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요 metric은 보시면 요 값과 마이너스와 Jacobian으로 돼 있으니까 네, 이렇게 되고 계속해보면 요 metric은 요 밑에 있는 Jacobian과 아니죠. 요 크사이니까 요 뒤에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고 마지막으로 요 term은 요 앞쪽에 위치하니까 Jacobian과 요 term으로 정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식이 항상 성립해요. 그러면 이게 왜 필요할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이런 physical한 도메인이 있고 computational한 도메인이 있을 때 우리의 목표는 이렇게 건너가서 computational domain에서 계산을 하고 싶은 건데, 이때 첫 번째 metric 타입은 Physical domain에서 computational domain 쪽으로 건너가면서 연산을 하고, 두 번째 유형의 metric은 computational domain 쪽에서 넘어오죠. 그러니까 metric 1이란 것은 크사이를 x로 미분하고 y로 미분하고 베타를 x로 미분하고 y로 미분하고 이런 식으로 종속 변수에 computation domain이 들어가 있고 독립 변수에 physical domain이 있죠. 그에 반해서 두 번째 종류의 metric은 뒤바뀌어 있는 거죠.
Y가 이번에는 xy 좌표가 종속 변수고 xi 에타가 독립 변수 있죠. 그러면 내가 metric 두 번째 유형의 metric을 갖고 있으면 여기서 다시 한번 Jacobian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Jacobian이 쓰이죠. 그럼 이게 어떤 얘기가 되냐면 내가 좌표 변환을 하고 싶은데 metric 1번 유형의 값들을 다 알고 있으면 그냥 그 자체로 Jacobian 없이 metric 1만 가지고 좌표 변환을 하면 되고요. 그런데 내가 지금 metric 두 번째 유형의 metric을 알고 있으면 거기에다가 Jacobian까지 덧붙여야 좌표 변환을 끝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 내가 어떤 값을 알고 있냐에 따라서 어떤 방식을 취하냐가 결정이 될 거고, 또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식을 한쪽으로 몰아갈 때 내가 Jacobian이 없는 식으로 이렇게 몰아가거나 Jacobian으로 표현되는 식으로 몰아갈 때 이런 서로 이 metric term들 간에 Jacobian을 매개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term들이. 네, 그래서 쉽게 생각해 보면 그냥 내가 좌표 변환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정방향과 역방향이 있는데 정방향은 그냥 하면 되고 역방향은 Jacobian을 한 번 더 알아야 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시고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metric과 Jacobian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인 example과 실제 수식에서 어떻게 유도를 해서 이 식들을 통합하는지 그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